한국의 여름 이제 방금 지났는데 돈을 들여서 더 더운 데로 왔어. 와, 아까 전에 스타벅스 거리에서 스타벅스 있는 곳에서 마담 푸엉 가는 거야. 마담 푸억인가 부엌인가 거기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제일 유명한 맛집을 먼저 한번 가서 얼마나 맛있나, 진짜 맛있나. 여기 오시면은 길거리에 대부분 지나다니는 나트랑은 휴양지니까 대부분 다 한국 커플들이 다 휴잡고 생긴다. 나만 혼자 왔구나. 또 나만. 시부마트? 시부? 시부? 어, 마트. 시부마트. 구글 지도에서, 구글 지도에서 사 분이면 간다고 해서 걸었더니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은 것 같은데 일 분 남았어. 아, 일 분 지났어. 야, 지도에서 구글 지도가 뭐 사 분이면 간다, 뭐 오 분이면 간다, 그 다 쌩 거짓말, 이렇게 싼 거짓말. 한 두세 배 더 가는 거야. 세 배는 더 가는 거야, 세 배. 사 분 간다고 하면은 한 이십 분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걸어서. 와, 그거 다 오는 것 같은데 한번 어디냐? 야, 마담 푸엉 가는 길에 이걸 봤어요. 쿡테 호텔. 이게 호텔 맞아? 쿡테 가라오케. 여기가 나트랑 최고 재벌, 그리고 최고 뭐 남자들이 좋아하는 가라오케라고 합니다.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되게 비싸다고 해요. 쿡테 가라오케, 쿡테 마사지. 저기를 한번 들리긴 들려야 되는데, 저기는 돈 많은 재벌집이 하는 거라 거의 뭐 합법이래요. 합법. 합법이니까 비싸지만 마음껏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다. 쿡테. 야, 찾았어, 찾았어. 근데 여기가 어디야, 여기? 사람 겁나 많아. 사람 많아서 지금 혼자 밥, 밥 먹을 수 있나? 사람 적게 많은데 혼자서 밥 먹어야 되나? 응? 찾았어. 여기 근처에 뭐 심야, 남이식당, 뭐 당, 뭐 음식점이네. 마담 푸엉. 야, 여기 뭐 사람 그렇게 많은데 어떡하지? 혼자 왔는데? 몰라, 가보자. 파인애플 볶음밥, 그리고 망고 주스가 이렇게 맛있다고 시켰는데 보자고요. 얼마나 맛있나?
밥 시켰으니까 국물이 나와요. 국물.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우선은 이것부터 먹자. 근데 이거 한국에서 먹는 파인애플 볶음밥이랑 좀 다르네. 이게 맛있겠는데 나는 오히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쌀국수. 이거는 자신 있는 입맛. 고추를 살짝 우려서 이렇게 우려서, 이거는 한국 사람들은 이건 안 넣지. 자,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자. 어디 한번. 그냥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네. 이거는, 이거는 뭐야? 저는 중고차 딜러고 맛집 유튜버는 아니지만 마담푸엉, 뭐 베트남 음식 검색할 때마다 나오는 곳이 마담푸엉. 솔직히 어, 그 주스는 진짜 맛있어요. 주스, 망고 주스는 깊은 맛이 납니다. 기가 막혀요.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진짜 망고 맛 나는데, 파인애플 볶음밥은 글쎄요, 이게 쌀이 달라서 그런가? 한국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었고, 쌀국수도 한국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 저는 그렇다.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있는, 제가 봤을 때 마담푸엉은 한국 사람들이 워낙 유명하니까 유튜브 쓸 때마다 나오니까 많은데 막상 맛은 그렇다. 맛이 엄청나게 있는 집은 아닌 것 같다. 그냥 주스 먹고 나오는 게, 저는 이제 사실만 얘기하니까, 사실만 얘기하니까 주스만 먹고 그냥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지만 뭐 가격은 뭐 대박이죠. 뭐 맛은 솔직히 베트남이라서 베트남 쌀국수가 더 맛있어야 정상이지만 한국이 더 맛있다는 건 제 생각에 한국 사람들이 입맛이 탁월하지 않나. 그래서 한국 사람 입맛을, 까다로운 한국 사람 입맛을 한국에서 인기가 있으려면 이것보다 훨씬 맛있어야 된다. 근데 가격이, 가격이 지금 파인애플 볶음밥 먹고 그다음에 쌀국수 먹고 진짜 완전 오리지널 그 망고 주스까지 먹었는데 삼십만 동이 조금 안 나왔어요. 삼십만 동이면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만 팔천 원 정도. 한국에서는 쌀국수가 배달시켜 먹으면 만 오천 원, 이만 원. 베트남은 좋은 게 이렇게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과거 우리나라처럼 처방전 없이 약을 받을 수, 사 먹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뭐 간단한 기본적인 뭐 게보린이나 뭐 타이레놀 먹을 수 있는데, 여기는 처방전 없이 뭐 아무거나 비아그라도 그냥 처방전 없이 살 수가 있대요. 하지만 저는 필요가 없다는 거. <laughs> 진짜입니다. 진짜 필요 없다는 거. 이렇게 두통약을 무난하게, 의사소통을 간단하게 해서 베트남에 왔지만 약 사는데 아무 의사소통 불편함 없이 사는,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과일을 좀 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 과일, 여기 과일 엄청 싸거든요. 맛있고. 망고를 안 살 수가 없어요. 여기는 망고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 동네예요. 동네. 망고. 동남아 왔으면 과일을 먹어야지. 과일. 네?
Ông này ông này.
네. <laughs> 이, 이거 주시고요. 네. 음, 이거는, 이거는 근데 못 먹겠더라고요. 저번에 해봤는데 못 먹겠고, 이거, 다음, 이거, 그 다음에, 보자. 어, 점원이 물건 팔면서 지금 옆에서 담배 피우고 있어요. 네? 담배 피우고 있어요, 담배. 담배 피면서 주문 받고 있는 선진국 베트남. 그거 주세요, 그거. 야, 파인애플이랑 뭐 이거랑 이것저것 망고랑 장수 샀는데 이게 칠만 동. 칠만 동이면은 삼천오백, 사천 원 되겠네, 사천 원. 이게 한 팩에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한 팩에 뭐 칠, 팔천 원 할 텐데, 음식은 이분의 일 값이고 과일은 어, 사분의 일, 오분의 일 값이다. 그래서 동남아 오면 과일 무조건 먹어야 된다. 큰 개가 지금 오고 있는데 물진 않겠지. 여기가 나트랑 무엉탄 호텔. 여기가 럭셔리, 무엉탄 럭셔리 호텔이고, 저쪽 제가 작년에, 작년이 아니죠, 오월달에 묵은 쪽은 저쪽은 다른 곳이 있는데, 이 무엉탄 호텔에는 그 괜찮은 스파가 있어요. 이게 뭐 그룹이거든요. 베트남 유명한 제 뭐 그룹인데, 무엉탄 호텔 안에는 다 스파가 있다. 당신들이 좋아할 만한 스파가 있다. 여기 나트랑뿐만 아니라 전역이 다 똑같아요. 무엉탄 호텔이 전부 다 똑같아요.
어, 더워. 흑백 거의 다 왔네. 걸어서 한 바퀴를 돌고, 옛날에 다녀왔었으니까 아, 길 대충 알죠? 와, 더워. 더워 죽을 뻔했네. 씻고서, 아니다, 뭐 씻어? 그냥 왔으니까 운동해야죠. 운동하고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육 박 칠 일 여행 중에 첫 번째 날 밤을 어떻게 계획을 세울까? 어, 밥을 먹었는데 배고프단 말이야, 여기는. 아무튼 이따가 뵙겠습니다. 와, 역시 밤에 더워 더워. 밥 먹으러 여기 조금만 가면 되는, 진짜 이번에는 육백 미터라고 했으니까 육백 미터라고 했으니까 금방 가겠지. 여기가 맛집이래요. 근데 점심 때 갔었던 마, 마담푸엉 별로였어. 너무 기대를 했나? 사람들이 많고 정신이 없어서 어떻게 밥을 코로 먹었는지 뭐 입으로 먹었는지 모를 정도였고, 쌀이 우리나라랑 다르네요. 완전 완전 뭐라고 해야 되나? 누룽지? 아, 별로야. 별로고, 뭐 소고기 쌀국수는 뭐 똑같은 맛이고, 뭐 특별하게 뭐 맛있다거나 그런 건 모르겠고, 여기 맛집은 진짜 유명한 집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가서 진짜 맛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 진짜 맛있어야 되는데. 와가지고 이게, 이게, 음, 옷, 옷, 히엠? 히, 힘, 옷, 옷, 힘. <laughs> 아무튼 퐁이 있나? 아, 옷, 히엠. 메뉴, 메뉴. 왔는데 중국 사람, 중국어 개, 메뉴판을 주시길래 I'm Korea, Korean 했더니 한국 메뉴판 주시더라고요. 제가 시킨 거는 여기 뭐 세트, 큰 세트는 제가 혼자 못 먹으니까, 못 먹으니까 우선 왔으니까, 베트남 왔으니까 모닝글로리 볶음 먹어야겠죠. 모닝글로리 볶음, 그리고 또 이 가지구이. 모닝글로리 볶음, 그리고 가지구이, 그리고 반쎄오. 이 반쎄오 세트랑 분짜 이렇게 시켰어요. 분짜 반쎄오 세트. 다른 것들은 뭐 먹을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으니까 뭐 다른 거는 소고 쌀국수는 아까 전에 먹었고, 이렇게만 시켜도 내가 봤을 때는 뭐 충분할 것 같고. 오, 스테이크도 있네. 다음에 스테이크 먹으러 또 와야 되나? 여기 맛있다고 하던데 음식이. 오, 새우, 새우조림, 새우, 새우, 블랙 타이거 새우, 새우 먹으러 와야 되는데 여기 새우, 아이씨, 블랙 타이거. 어, 또 와야 되네 여기. 오우 씨, 이거 오징어 튀김.
오, 마-, 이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혼자 와서 이거 먹을 수가 없네. 혼자 와서 먹을 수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이거 아쉬워요. 코코넛, 코코넛 연꽃차, 뽕나무 열매 주스, 레몬 주스, 토마토 주스, 딸기, 코코넛 스무디, 코코넛, 물, 콜라, 오, 산삼, 물, 코코넛, 아침, 음, 아침 햇살. 우선 먹어보자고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분위기가 깔끔하고 사람들도 엄청 친절하고요. 오늘 많이 먹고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달랏을 출발하거든요. 달랏 가서 구경하고 또 오면은 아홉 시. 와, 내일도 힘들겠네. 오늘 많이 먹고 자야지. 마사지는 어, 이게, 와, 어떻게 해야지. 마사지를 받아 마라. 내일 마사지 받아야 되나? 상황 보자고요. 드디어 이게 반쎄오랑 모닝글로리 볶음. 야, 이거 이게 나팔꽃 줄기 맞아요, 진짜? 나팔꽃 줄기 맞나 이게? 모닝글로리? 아무튼 반쎄오랑 한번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지? 한번 봐, 봐야겠다. 우선은 이 베트남 음식 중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입에 맞는다고 하는 모닝글로리 먹고 있어요. 모닝글로리. 음, 한국 사람들이 딱 좋아하는 맛이야. 그러니까 야채에다가 소금 간 해가지고 먹는, 그냥 심심하지만 간 딱 되어 있는, 음, 모닝글로리 볶음은 어디 가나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무조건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반쎄오, 반쎄오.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 반쎄오를 먹으려면 우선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야, 이거를 야채를 싸먹, 야채를 이렇게 싸먹는 건가? 이거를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맛있네, 반쎄오. 그냥 예상한 맛이었는데 몇 번 씹으니까 고기가 씹히니까 맛있네. 음, 안에 숙주랑 아유, 국수랑 고기가 들으니까 맛있네. 반쎄오 모닝글로리 합격. 그 다음에 이게 나왔어요. 이거. 음, 찍어 먹는 거. 음, 가지, 가지. 근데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또 국수는 뭘로 찍어 먹는 거지, 저걸? 어허, 국수를 뭘로 찍어 먹는 거지? 물어봤더니 분짜는 이거를 이거랑 이렇게 찍어 먹고, 이거는 뭐 간장 찍어 먹어도 되고, 뭐 이거 찍어 먹으라는데 갑자기? 음, 이거 찍어 먹으면 다른 맛인가 한번 또 다시 봐야겠네. 음. 그러면은 어차피 반쎄오 먹던 거를 다시 찍어서 <laughs> 이거 여기 찍어서 여기 찍어서 한번 먹어보자고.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가지볶음, 가지볶음. 이거 가지볶음인데, 가지볶음인데 이게, 야, 이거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가지볶음. 나 이런 거 좋아해. 분짜, 이게 저번에 나트랑 왔는데 분짜 한 번을 못 먹고, 저번 나트랑 와가지고요, 너무 무계획으로 와가지고 분짜도 못 먹고 와가지고 냉면 먹고 김치찌개 먹고 갔다니까. 삼겹살 먹고. 말도 안 되지. 이거 이 좋은 걸 놔두고 이게 이렇게 엄청 맛있다던데 이거를 분짜가 베트남 대표 음식인데 맛있는 건데 내가 입맛이 안 맞나? 다시 야채랑 싸서 야채랑 야채랑 싸서 다시 고기랑 찍어서 이게 찍어서 이렇게 다시 먹으면 음 맛이 있는데 내 입맛은 아닌 거. 맛이 있어, 맛있어. 어, 좋아하는 사람 있을 것 같, 좋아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내 입맛은 모르겠어. 음, 반쎄오는 맛있어. 음, 설마 가지를 간장 찍어 먹는 건가? 왜냐면 좀 약간 심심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이게 맞나?
맛있어, 맛있어. 가지를 간장 찍어 먹으면 음, 맛있어, 맛있어. 간장. 베트남 사람들이 이런 거 먹으니까 살이 안 찌지. 살이 안 찌고 베트남 사람들 다 말라. 날씬하지. 이런 거 먹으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살 안 찌고 날씬한 이유들이 다 있어. 야채를 즐겨 드시기 때문에 순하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본격적으로 이제 먹을 거예요. 한번 이렇게 고수를 넣어서 상추랑 같이 넣어서 같이 이거랑 같이 섞어서, 이게 오리지널이겠죠? 고수. 음. 확실한 건 이 반쎄오는 진짜 맛있다. 반쎄오는 진짜. 음, 반쎄오 처음 먹었는데 와, 더 이상 배불러서 못 먹는 것도 있는데 한국 사람인지라 김치가 없어서 못 먹어. 김치가 없어가지고 깍두기, 열무김치. 음, 배는 엄청 부르면서 못 먹겠는데 그거는 그거고, 만약에 김치만 있으면 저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clears throat> 김치가 없어서 못 먹겠어. 배도 부르고 엄청 느끼해. 와우. 근데 맛은 있다. 이 네 가지를 이렇게 다 터지게 먹었는데 이십팔만 동. 이십팔만 동이면 얼마야? 어, 이만 팔천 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이네. 이야, 싸. 저렇게 모닝글로리 볶음, 가지볶음, 분짜, 반쎄오를 다 먹었는데 만 육천 원. 배가 이렇게 부른데 만 육천 원. 콜라를 먹으러 가자. <laughs> 콜라. 김치가 없으니까 콜라 먹으러 가자. 수정과가 없나. 야, 싸. 여기 음식은 진짜 싸요. 뭐 하루 종일 배 터지게 먹어도 내가 봤을 때는 한, 한 하루에 오만 원 못 쓸걸요, 먹는 걸로. 그런 나트랑 나짱입니다. 나짱입니다. 나짱. 방금 갔다 온 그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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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히엠, 엇, 해, 히엠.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아우, 김치랑 깍두기랑 먹었으면 좋겠네. <laughs> 어, 진짜. 이게 너무 많이 시켜서 배부른 것도 있지만, 느끼해서 더 못 먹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딱 김치 싸 먹으면은 김치 국물, 동치미 국물 한번 한 사발 먹고 싶은데, 수정과 한 사발 먹고 싶은데, 그게 없네요. 베트남에 수정과 안 파나? 어, 뭐 롯데마트를 가봐야 되나? 아무튼 저녁까지 먹고 이제는 내일 달랏에 일찍 가야 돼서 새벽 여섯 시에 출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집에, 아, 호텔로 가서 쉬려고 합니다. 내일 또 새벽 일찍 일어나서 달랏 보여드릴게요.
Artlist dot I O.